홍반장 플렉스. 네, 오늘 낙원동에 고향집 다시 왔습니다. 지난번에는 와서 5,000원짜리 콩국수를 먹었는데요.
당신과
오늘은 날씨도 덥고 해서 5,000원짜리 냉면을 시켜봤습니다.
같이 하고 있고 또 고생하는 재미가 없다.
겨자 한 바퀴 돌리고요.
그리고 당 대표 여기까지 온 것은 우리가 그동안 쭉 해왔던 그 작업
식초 한 바퀴 돌렸습니다. 계란도 이렇게 반쪽 들어가 있고요. 5,000원이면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
윤 대통령 한동훈 어떤 몸통 그동안의 어떤 우리 그 몸통
가격대죠. 작년 여름에 먹어본 것 같은데 맛이 기억이 나질 않아요. 그래서 이번에 어떨지. 얼음이 동동 떠 있습니다.
그러나 또 특히 또 당무 관련해서는 전혀 그 뭐 깊숙한 이야기가 좀 처지를 않은 것 같고, 그렇지만 현안들 지금 현재 한동훈 대표가 얼마 전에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좀 됐죠. 킬레기 사태라든지 최근에 또 13조 이런 문제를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국회 문제가 지금 뭐 굉장히 어려워져 왔잖아요. 자, 이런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전반적인 어떤 이야기들이 아마 오고 갔을 가능성이 크고,
국물은 그 분식집에서 하는 시판 국물하고 같고요.
우리가 이 말씀을
아무튼 그 얼음이 동동 떠 있어서 시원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한 점을 더 먹어볼게요.
어제 부산 회동을 두고 당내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. 만나보세요.
그동안 좀 자본주의 굉장히 너무 과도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간이죠. 그리고 일주일 지나면 뭐 될 것이다, 뭐 두고 봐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잖아요. 그렇게 됐을 경우에 윤석열 정부도
저는 냉면 먹을 때 절대 가위질 하지 않습니다.